아, 합참 공보실장입니다. 아, 북한의 서해안 포사격 도발에 대한 우리, 우리 군의 조치에 대해서 합참 이홍기 작전본부장께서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참 작전본부장입니다. 오늘 북포 사격 도발에 대한 우리 군의 조치를 발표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십사 시 삼십사 분경 북한군이 연평도 인근 해상 및 내륙에 해안포 수십 발의 사격을 자행하여 아군은 교전 규칙에 따라 즉각 강력한 대응 사격을 실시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아측에서는 연평부대 소속 군인 십칠 명이 피해를 입었고 민간인 피해는 삼 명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북측에도 우리가 도발 원점에 대하여 집중 사격을 가했으므로 상당한 피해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군은 즉각 위기조치반을 소집하고 전군 경계태세를 강화하였으며 부상자들은 후방지역으로 후송시키는 등의 긴급구조 조치를 취하였고 아울러 지역 주민들은 안전지역으로 대피토록 하였습니다. 현재 우리 군은 북한의 추가 도발을 억제하고 사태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데 주안을 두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북한에게 도발 행위를 즉각 중지토록 촉구하는 내용의 전통문을 장성급 군사회담 대표, 대표 명의로 발송하였고 한미 공조를 통해서 북한 군사활동에 대한 감시 정찰을 강화하는 한편 공동 대응 방향을, 방향을 긴밀히 협의해 나가고 있으며 북한이 추가 도발 시 단호히 대응할 수 있는 지해 공군의 합동 대응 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본 북한의 해안포 사격 도발은 유엔 헌장, 정전협정, 남북 불가침 합의를 위반하여 계획적, 의도적으로 자행한 불법적인 공격 행위이며 무방비 상태, 상태의 민간인 거주 지역까지 무차별적으로 포사격을 가한 비인도적인 만행입니다.
우리 군은 북한의 추가 도발을 억제하면서 상황이 악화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것이나 만일 북한이 추가 도발을 한다면 단호한 대응으로 엔엘엘과 우리의 국토를 수호할 것입니다. 국민들께서는 동요하지 마시고 우리 군의 대응 조치에 대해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사 이 명이고요. 현재까지 파악된 겁니다. 중상 다섯 명이고요. 경상 십 명입니다. 민간인 피해는 현재 파악 중에 있습니다만은 현재까지 파악된 바로는 경상 삼 명으로 현재 파악되고 있는데 계속 확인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십시오. 네, 손을 드시고, 손을 드시고, 네, 누군지 얘기하신 다음에 질문해 주십시오.
네, 연합뉴스 김호준입니다. 그 북한 측에서 발사한 그 해안포, 곡사포 이런 게 있다 그러는데 각각 몇 발씩 되고 우리가 대응 사격한 건 몇 발이고 아까 말씀 질문한 건데 그 북한 측에 사격을 하면서 우리가 대응 사격한 시간이 몇 시인지 좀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사격한 것은 팔십 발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북한이 사격한 것은 수십 발로 말씀을 드렸는데 확인이 필요합니다.
아, 북한의,
뭐 하기가 어떤 게
뭐,
네, 그, 북, 북한의 그 이 발수는 수십여 발로 현재 파악하고 있고, 탄착점이나 이와 같은 내용을 추가 확인해야 정확한 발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십육, 십사 시 사십칠 분경입니다.
다시
사십칠 분경입니다.
그 북- 북한의 포격이 직접 민가로 피격이 됐습니까?
아, 민가에도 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포격이 가해?
아, 그건 확인해 봐야 됩니다. 적포탄이 떨어진 지역이 어느 지역이냐고요? 네, 에, 어, 연평도 인근 해상과 그리고 연평도 내륙 지역에 산지에서 떨어졌습니다.
그
네. 네.
네, 현지 부대에서, 어, 즉각 대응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즉각 대응한 것이에요.
아, 적, 적의 탄착을 확인하고 또 적, 그 원점 지역. 네.
자, 지금
네.
잠깐 양해 말씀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황이 종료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아마 궁금한 한 사항이 대단히 많으실 텐데 현재는 공식적인 이 발표 내용만 말씀을 드리고 상황이 정리되는 대로 또 계속 여러분들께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